논문 건수가 없다고 보고했지만 교육부 점검 결과 부실조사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교수의 자녀의 편입학 문제 그리고 대학원 입학 문제와 관련한 부정 의혹들도 제기가 되었습니다. 철저히 감사하고 관련한 후속 조치를 좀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감사 대상은 미성년 자녀 논문 사례가 많은 경우 돈만 내면 논문을 발표할 수 있는 부실학회에 참가한 교수가 많거나 부실조사가 의심되는 대학들입니다. 특별감사는 이달 말부터 시작해 팔월까지 석 달 넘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교육부는 대학의 자체 조사와 징계 등이 제대로 이뤄졌는지 조사하고 부실조사로 드러나면 실태조사를 다시 할 방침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호준입니다.
미국에선 한 억만장자의 통큰 졸업 선물이 화제입니다. 흑인 남성들만 다니는 한 대학 졸업식에서 이 억만장자는 모든 졸업생들의 학자금 대출을 갚아주겠다 이런 약속을 했는데요. 우리 돈으로 오백억 가까이 되는 돈을 들여가면서 그가 졸업생들 학자금을 갚아준 이유가 뭘까요? 뉴욕 김철우 특파원이 전해드립니다.
And through our deeds.
미국 애틀랜타에 있는 한 대학 졸업식. 오십 대의 한 졸업생이 연단에서 깜짝 발표를 합니다.
This is my class, twenty nineteen. I know my class will make sure they pay this forward.
순간 사백 명에 가까운 졸업생들이 일제히 환호성을 지릅니다. 일 인당 일억 원이 넘는 돈을 탕감받은 졸업생뿐만 아니라 학부모, 교직원들까지 스미스 씨의 발표가 믿겨지지 않는다는 표정입니다.
I was completely shocked. Like, that's actually the best gift I've ever received in my life. <laughs>
I asked the person to the left of me, I asked the person to the right of me, the person in front of me, the person in back of me, is this really what he said?
These beautiful Morehouse brothers,
스미스 씨는 소프트웨어 회사에 주로 투자하는 사모펀드의 대표로 육조 원가량의 재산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가 졸업 동기생 전원의 학자금 대출빚을 갚는 데 드는 돈은 사백팔십억 원에 이릅니다.
on behalf of the eight generations of my family who have been in this country, we're gonna put a little fuel in your bus.
스미스 씨는 현재 미국에서 가장 돈이 많은 흑인으로 포브스지 표지를 장식하기도 했습니다. 한 졸업생은 스미스 씨가 자신의 인생관을 바꿨다며 사회에 되돌려주는 것을 의무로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억만장자의 졸업 선물이 미국 사회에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뉴욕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김철우입니다.
네, 새벽 두 시 영국 런던 중심가에 등장한 철제 컨테이너가 세계적인 에너지 기업인 비피 본사의 출입문을 막습니다. 활동가들은 컨테이너에 올라 자리를 잡고 농성에 돌입하는데요. 환경단체 그린피스가 석유와 가스 개발 중단을 요구하며 설치했습니다. 그린피스는 적어도 일주일 동안 이 시위를 계속하는 걸 목표로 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리듬에 맞춘 자전거 곡예입니다. 줄넘기와 함께 춤솜씨를 뽐내자 관객들이 탄성을 지르는데요. 일본 도쿄에서 열린 익스트림 스포츠 행사인데 다양한 스포츠 종목에 음악과 춤 등을 활용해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즐길 수 있도록 기획했다고 합니다. 부패 혐의로 재판을 받은 뒤 지지자들 앞에선 제이콥 주마 전 남아공 대통령입니다. 올해 일흔일곱 살 나이에도 유연한 춤사위를 선보이는데요. 이미 십여 년 전부터 부패와 돈 세탁 등의 의혹을 받고 있었는데 구체적인 증거가 충분히 확보된 최근 들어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지금 세계는입니다.
에스엔에스로 엄청난 팔로워를 보유한 사람들은 여러 가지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기 때문에 인플루언서라고 불립니다. 그 이름값을 이용해 장사를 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이번에 불량식품 판매 논란이 불거진 임지현 씨, 이른바 임블리도 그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녀는 이제 경영 일선에서 물러났다고 하는데 다른 인플루언서들의 마케팅 논란도 풀어야 할 과제로 남았습니다. 손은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임지연 씨는 인스타그램에서 큰 영향력을 행사하며 화장품과 식료품 등을 판매해왔습니다. 그러다 자신이 판매한 호박즙에서 곰팡이가 검출됐다는 제보에 대해 환불을 거부하고 항의 댓글을 차단하는 식으로 대응하다 결국 경영 일선에서 물러나기로 했습니다.
상무보직을 내려놓고 경영일선에서 물러나겠습니다. 인플루언서로서 더욱 진솔하게 고객과 소통하며 신뢰회복에 전력을 다할 것입니다.
임씨 부부가 운영한 각종 쇼핑몰의 매출은 지난해에만 천칠백억 원. 임씨처럼 에스엔에스상에서 많은 팬을 거느린 인플루언서들이 늘어나면서 이들을 이용한 마케팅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이 기업의 홍보나 광고보다 더 친근하게 느끼기 때문입니다.
이거 한번 사보면 저 사람들처럼 되지 않을까랑 어, 저 사람들처럼 이제 조금 되게 날씬해지거나 뭐 이러지 않을까 이런 호기심에 먼저 사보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제품에 하자가 있을 때 보상받을 길이 막막합니다. 통신 판매업으로 신고하지 않고 물건을 파는 경우가 많다 보니 개인 간의 거래로 간주돼 법적으로 제재할 근거가 없기 때문입니다.
진정성을 바탕으로 해서 이 마케팅을 전개해야 되는데 단기적으로 상품이나 서비스를 팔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은 이게 이제 문제가 또 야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서울시의 조사 결과 에스엔에스 쇼핑 이용자 열 명 가운데 세 명꼴로 제품 불량, 환불 거부 등 피해를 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손은혜입니다.
일 킬로그램의 무게는 어느 정도 질량인지를 규정하는 기준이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아주 미세한 변화라고 하는데 혹시 우리 몸무게 측정에도 이 변화가 적용될까요? 정하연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그런
항암제와 희귀질환 치료제를 개발하는 업체입니다. 이 실험실에선 신약 성분의 미세한 질량 차이에 따른 효능과 부작용을 끊임없이 검증합니다.
아주 미세한 차이, 가령 마이크로 수준의 그 오차로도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안전한 약 개발을 하기 위해서 마이크로 또는 그 나노 수준의 정교한 데이터를 측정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필요합니다.
이처럼 산업과 과학기술의 기초가 되는 측정 단위는 변하지 않는 기준이 중요합니다. 대표적으로 킬로그램의 경우 그동안 국제사회의 합의에 따라 단 하나의 합금 인공물로 일 킬로그램의 기준을 정해왔습니다. 문제는 백 년의 세월 속에 머리카락 한 올 정도 가벼워지는 변화가 생기면서 변하지 않는 상수로 기준을 다시 정의할 필요가 생긴 겁니다. 앞으로는 일 킬로그램의 표준을 재는데 물리 상수를 이용한 키블 저울이 사용됩니다. 십억 분의 일 수준까지도 정밀하게 잴 수 있습니다.
바이오라든지 아니면은 어, 최첨단의 뭐 나노 나노 산업, 이제 아니면은 전자 산업 어, 이런 데에서는 그동안에 측정 못했던 낮은 범위까지도 정확한 측정이 가능한 거죠. 관련된 과학기술 발전이 어, 굉장히 동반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워낙 미세한 변화이기 때문에 우리의 일상생활에는 큰 변화나 혼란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류 측정 단위인 암페어와 온도 측정의 켈빈, 질량인 몰도 물리상수로 새롭게 정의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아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강원도는 기후변화에 대응해 농업 분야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내년부터 오 년 동안 칠천억 원을 투자합니다. 주요 사업은 농업인 안정성 강화와 생산기반 고도화, 기후적응 작목체계 변화 등 세 가지입니다. 세부 사업으로는 미세먼지와 폭염 대비 농업인 휴게 공간 조성, 폭염 대비 축산시설 개선 사업, 에너지 절감 시설 지원 사업, 시설 채소 온도 저감 기술 시범 사업 등이 지원됩니다. 신용불량자가 됐다가 재기를 하려는 사람들에게 긴급 생계자금이 지원됩니다. 강원도와 신용회복위원회는 어제 도청에서 강원도 재기 성공자금 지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사업은 성실히 빚을 갚고 있는 채무조정자에게 연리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오 퍼센트 사이의 금리를 적용해 일 인당 최대 천오백만 원까지 생계자금을 빌려주는 사업입니다. 강원도는 이를 위해 신용위에 이십억 원을 무이자로 빌려주고 신용위는 이 돈을 받아 채무조정자에게 저리로 빌려줍니다. 자금 지원은 다음 달부터 시행됩니다.
강원도가 춘천 레고랜드 코리아 테마파크 조성지 바로 옆에 있는 옛 중도 유원지 땅에 수변 생태공원을 조성합니다. 하지만 레고랜드 공사가 시작도 안 된 상황에서 연계사업인 생태공원을 먼저 만드는 것은 시기상조라는 지적입니다. 김영준 기자입니다.
나무가 울창한 숲, 춘천 레고랜드 코리아 테마파크 조성지와 붙어있는 옛 중도 유원지 공간입니다. 이천십이 년 폐쇄되기 전까지 시민공원으로 쓰였던 곳입니다. 강원도와 춘천시는 이곳 십만 제곱미터 넓이에 예산 칠억 원으로 수변 생태공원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산책로라든가 자전거 도로를 조성할 계획이고, 그다음에 휴게 쉼터, 벤치 같은 거를 이제 설치할 계획입니다.
공사는 다음 달 시작해 팔월 말까지 마칠 계획입니다. 하지만 공사 시작 전부터 반대 여론이 높습니다. 레고랜드 조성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공원 조성을 서두를 이유가 없다는 지적입니다.
레고랜드가 정상적으로 됐을 때 또 그 주변 부지가 정상적으로 개발됐을 때 부수적으로 이 공원이 필요한 건데 지금 아무것도 안 된 상태에서 이 공원을 먼저 만들어 놓으면 이거는 잘못된 계획이죠.
또 레고랜드 공사가 시작되면 삼, 사 년 동안 공사 먼지와 소음도 생겨 공원 기능이 반쪽이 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편의시설인 주차 공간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강원도는 이 생태공원 안에 정식 주차장을 만들 계획이었지만 원주지방국토관리청에서 불허됐습니다. 하천법상 보존지구로 돼 있어서 주차장 조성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강원도는 삼십여 대 차량을 세울 수 있는 빈 공간을 만드는 등 시민 휴식처와 문화예술 공간으로 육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레고랜드 사업이 답보된 상태에서 공원 조성 시기가 맞지 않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준입니다.
강릉의 화력발전소 건립이 추진되면서 지역 상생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강릉시가 소극적으로 대응하면서 시에 대한 비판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김보람 기자입니다.
강릉시 강동면의 한 숙박업소입니다. 숙박업소 업주는 지난해 삼월 안인 화력발전소가 착공한 후 숙박객이 삼십 퍼센트 정도 감소했다고 주장합니다. 또 예상과 달리 발전소 관계자들이 다른 마을에 숙소를 정하면서 마을 경기는 더욱 침체됐다고 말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아직도 지역 상생협약을 맺지 않은 강릉시에 대한 불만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허가를 내줄 적에 먹고 자는 거, 숙식하는 거를 여기서 해결해 주는 거로다가 시에서 중재를 해줬으면 지금보다는 낫지 않겠는가.
건설업계도 강릉시가 지역 협력업체 우선 참여 등을 담은 지역 상생협약을 맺지 않은 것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시공사 등이 협력업체를 강릉 지역이 아닌 인근 시군에 있는 업체들을 공사에 참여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운반 업체가 다른 타 지역의 업체로 선정되면서 지역 차량들이 원활하게 그게 공급을 할 수가 없는 어, 실정에 놓여져 있거든요.
이에 대해 강릉시는 직원 숙소는 마을마다 임차료가 달라 강제적으로 한 마을에 지정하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채용 문제를 포함한 지역 상생협약은 올 상반기까지 체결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최대한 저희가 뭐 어떤 강릉시 어떤 그 고용 창출이라든지 또 지역 경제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할 것입니다.
하지만 강릉시가 상생협약을 구두로 약속하고서도 일 년이 넘도록 실제 협약을 체결하지 않은 점은 의지가 없었다는 것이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보람입니다.
대형 할인마트 확대와 경기 침체로 한때 붕괴 위기를 맞았던 강원도의 전통시장들이 부활을 위해 잇따라 야시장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까지는 합격점이란 평가입니다. 임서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인구 이만의 소도시 양구에서 열린 야시장. 마치 군민들이 다 나온 것처럼 장터가 손님들로 가득 찼습니다. 간이 음식 판매점에는 줄이 길게 늘어섰습니다. 시장 주변에는 텐트며 해먹, 야외용 탁자가 등장했습니다. 나이 지긋한 어르신부터 어린 아이들까지 다 함께 장도 보고 야경도 즐깁니다.
먹을 것도 많고 어, 이렇게 앉아서 쉬면서 애기들과 함께 나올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즐거웠고요. 어, 앞으로 십일월까지 계속 한다고 하니까 자주 나올 것 같아요.
전통시장을 살려보자는 취지로 야시장을 마련했는데 일단 첫 출발은 기대 이상입니다. 앞으로 문화예술 공연을 대폭 강화하고 청년 점포도 늘릴 계획입니다.
프리마켓 개념의 셀러들도 양구군에서 활동하는 셀러들도 좀 그 모시고 외지 그 면회객이나 또 여러 관광객들이 또 양구를 많이 찾아오는 그런 어 기회를 만들고자 합니다.
현재 강원도 내 열여덟 개 시군 가운데 양구를 비롯해 정선과 강릉 등 일곱 개 시군이 야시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장터는 올해 십일월 날이 추워지기 전까지 매주 주말마다 열립니다. 강원도는 앞으로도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야시장을 확대 운영하고 다양한 주민 참여 프로그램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임서영입니다.
이장과 통장수당을 지금보다 두 배 인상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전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는 어제 전라남도 여수에서 임시를 열고 한금석 강원도의회 의장이 제출한 이장 통장 처우 개선을 위한 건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이 건의안은 이장과 통장 활동수당을 현재 월 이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으로 올리고 회의수당도 이만 원에서 삼만 원으로 인상하는 방안을 담고 있습니다.
한 의장은 이장과 통장 수당이 이천사 년 인상된 뒤 십오 년 동안 동결된 상태라며 현실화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영월 동강리조트에 대한 강원랜드의 하이원 포인트 컴프 지원이 내년부터 중단될 처지에 놓였습니다. 이 컴프 지원이 끊길 경우 동강리조트 경영 활성화에 차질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현기 기자입니다.
최근 회사 이름을 탑스텐 동강리조트로 변경한 옛 영월 동강시스타. 하이원 포인트 컴프 가맹점으로 이용객들이 적립된 포인트를 리조트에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혜택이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컴프 지원은 올해 말까지만 가능합니다. 강원랜드와 컴프 기간 연장을 요청하지 않는다고 협약해 사실상 내년엔 중단될 처지에 놓였습니다.
컴프를 연말까지만 지원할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지원해서 저희 영월군의 경제 활동과 또 상생을 같이 했으면 합니다.
강원랜드는 회생 절차에 들어간 동강리조트에 대한 시범 운영이었으며 민간에 매각됐기 때문에 더 이상의 컴프 지원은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폐광 지역의 영세 소상공인의 경제회생 및 지원을 위한 제도입니다. 어려움이 있어서 저희가 시범적으로 콤프 지원을 해왔으며.
문제는 내년에 컴프 지원이 중단되면 동강리조트의 한 해 매출의 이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하는 이십억여 원이 사라진다는 데 있습니다. 만성 적자에서 벗어나려는 동강리조트의 경영 정상화에 제동이 걸릴 수 있습니다. 콤프 지원이 사실상 내년부터 끊기게 되면서 폐광지 대체 산업의 명맥을 잇겠다는 계획에도 차질이 빚어질 우려가 제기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현기입니다.
오늘 여름의 문턱에 접어든다는 절기 소반입니다. 낮부터는 기온이 점차 오르겠는데요. 춘천 어제 한낮 기온 이십일 도에서 이십삼 도가 되겠고 강릉은 어제 이십사 도에서 오늘은 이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하지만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들어오면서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겠습니다. 오늘도 나오실 때 겉옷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 시각 위성 영상입니다. 현재 구름 없이 맑은 하늘 보이고 있습니다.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영서 지역 낮 한때 구름 많겠고요. 남부 산지는 대기 불안정으로 낮 한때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비의 양은 오 밀리미터 미만으로 적겠는데요. 오늘 내륙과 산지, 동해안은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현재 기온입니다. 어제 같은 시각보다 기온이 뚝 떨어졌습니다. 춘천 구 점 구 도, 평창 육 도, 강릉은 십삼 점 칠 도입니다. 반면 한낮에는 어제보다 기온이 조금 더 오르겠습니다. 춘천과 원주 이십삼 도, 평창 이십이 도, 속초와 강릉은 이십육 도가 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중부 해상과 동해 남부 해상 모두 먼바다에서는 이 점 오 미터로 일겠는데요. 오늘 오전까지 동해 중부 해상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물결이 일시적으로 높아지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과 모레도 대체로 맑겠습니다. 기온이 점차 오르면서 주 중반부터는 다시 더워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문화와 생활 소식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내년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가짜 권리당원 모집 등 불공정 공천 경쟁 행위에 대해 강경 대응 방침을 밝혔습니다. 민주당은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입당원서 처리 지침을 최근 전국 열일곱 개 시도당에 전달했습니다. 민주당은 이 지침에서 일 인당 하루 입당원서 제출량을 백 장 이하로 제한하고 본인 동의 없는 입당원서 제출이 적발될 경우 해당자의 공천 신청 자격을 박탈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호남 등 일부 지역에서 본인 동의 없는 입당 원서 제출로 물의를 빚은 데 따른 것입니다. 전국 민주노동조합 총연맹이 이마트의 무인 계산대 확대 중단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민노총 마트산업노동조합 강원본부는 어제 이마트 춘천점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무인 계산대 확대를 중단하고 고용 안정을 보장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특히 이마트가 무인 계산대 도입 후 계산원 인력 감축과 일방적인 인력 재배치를 시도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춘천 이마트 측은 지난해부터 무인 계산대 여섯 대를 운영하고 있지만 이로 인한 근무 인원 감축은 없었으며 향후 확대 계획도 없다고 밝혔습니다. 부하 공무원에게 특정 후보의 선거운동을 시킨 전직 홍천군청 간부에게 일 심 재판에서 징역형이 선고됐습니다. 춘천지방법원 제이 형사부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홍천군청 간부 공무원에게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사회봉사 팔십 시간을 선고했습니다. 이 간부는 지난해 사월 부하 직원에게 특정 군수 후보의 지지세가 약하다며 선거운동을 하라고 지시하는 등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 선거운동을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강릉 시민사회단체들이 이천십이 년 팔월 발생한 라파즈 한라시멘트 붕괴 사고와 관련해 담당 검사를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함께하는 시민 등 여섯 개 강릉 시민사회단체는 고발에 앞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라파즈 한라시멘트 붕괴 사고에 대해 철저한 조사를 촉구하는 진정서와 고발장을 여러 차례 제출했지만 검찰이 번번이 혐의 없음으로 수사 종결 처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시민단체들은 더 이상 검찰을 믿을 수 없어 당시 검사와 광산보안사무소 사법경찰관 세 명을 경찰청에 수사 의뢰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올해 초 화재 피해를 입은 원주 중앙시장 상인 일부가 지자체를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중앙시장 나동 상인 등 스물여섯 명은 화재 피해를 입은 지 다섯 달이 다 되도록 책임지는 곳이 없다며 원주시와 불이 처음 시작된 가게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벌이기로 했습니다. 상인들은 원주시가 시장 중앙통로의 노점상 운영을 묵인하는 등 소방도로 관리를 소홀히 한 책임을 묻겠다고 밝혔습니다. 홍천군의 최대 현안 사업인 철도 건설과 양수발전소 유치를 위한 대규모 주민협의체가 출범했습니다. 번영회 등 홍천의 지역사회단체들은 어제 홍천군 문화예술회관에서 홍천철도 양수발전소 유치 범군민추진위원회 출범식을 가졌습니다. 철도발전소 추진위원회는 양수발전소 유치와 철도 연결 사업이 지역경제를 활성화시키고 발전을 앞당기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고 두 사업이 국책사업으로 선정되도록 힘을 보태기로 했습니다. 산림의 공익성과 경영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사유림 매수 사업이 추진됩니다. 북부지방산림청은 원주와 춘천, 인제 등 강원 영서 지역 사유림 백육십이만 제곱미터를 사들여 국유림으로 전환합니다. 북부산림청은 이런 임야의 지역 특성에 맞는 산림을 조성해 도심과 강호로 유입되는 미세먼지와 토사를 줄일 계획입니다. 강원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